안녕하세요. realti 아트 매니저 별혜입니다. 아름다움이 세상을 구원할 것이다. 코로나19 기부전시 프로젝트 첫 번째 참여 작가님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박보정 작가님이십니다. 이날 반가운 마음을 2m에서 떨어져서 표현할 길이 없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인사를 했었는데요. <laughs> 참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그렇지만 꼭 뜨겁게 포옹할 날이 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 네, 작가님이 <laughs> 싫어하시지 싶어요. 그러면 작가님께서 기부해 주신 작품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목장갑부터 <laughs> 끼고, 저는 아트 매니저니까 <laughs> 작품을 3점이나 주셨어요. 첫 번째, 네, 보이시나요? 제목은 무제입니다. 다음에 두 번째 작품, 이렇게. 그리고 세 번째 작품입니다. 이렇게 작품의 뒤에 세 작품 모두가 보이시나요? 이렇게 작가님이 써놓은 글도 있으세요. 기부를 위한 소중한 마음 정말 감사합니다. 항상 행복하세요 라고 되어 있어요. 네. 저는 이 작품을 작가님이 보여주신다고 포장지를 뜯었던 그 순간을 잊을 수가 없거든요. 제가 20대였을 때 얼마 되진 않았지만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 <laughs> 네, 20대 때 서울에서 잠시 생활을 했었는데 추운 겨울이었었거든요. 그때 아침에 출근을 하려고 대문 밖을 나왔는데 그 전날 눈이 펑펑 내린 거예요. 그래서 눈이 쌓여서 세상이 하얗게 된 거예요. 근데 그렇게 하얗게 변해버린 이 눈앞에 보이는 광경이 너무 차갑도록 아름다워서 제가 걸음을 뗄 수가 없었거든요. 근데 작가님이 포장지를 이렇게 벗기시는데 그때 그 기분이 확 들어서 되게 기분이 묘했어요. 예, 작가님의 작품 속에서 그런 공간이 주는 영향력이 되게 강력하다는 생각이 들고요. 그리고 이렇게 초록색 빛깔들은 이런 차가운 아름다움의 그 희망 10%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건 아닌가 하는 제 감상입니다. 네, 그리고 여기 작품은 고추지만 작가님의 작품에는 그런 저희와 함께 있는 형태들이, 존재들이 있거든요. 뭐 아름다운 얼굴들이라던가 비둘기 한 쌍, 나무 한 그루 같은 작가님의 작업 노트를 또 보면 그런 인생에서 이렇게 큰 사건들을 지탱하는 그 사이사이를 지탱하는 그런 일상이 주는 그런 소중함을 또 고마움을 표현을 많이 하고 계세요. 이렇게 그러고 보면 지금 일상이 위협받고 있는 이 현실이 작가님이 얼마나 힘드셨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, 그렇지만 또 이렇게 멋진 작품으로 승화시키고 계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기부에 참여해주신 박보정 작가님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